안녕하세요, 평도사입니다. 헌신예배 이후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은 찬영이 병문안을 가려고 합니다. 찬영이가 병원에서 혼자 심심해하고 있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오려고 합니다. 병원에 도착했고요. 찬영, 찬영이 만나러 가겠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호우주의보를 뚫고 병원에 도착했는데 지금 병원 생활 얼마나 했죠?
한 한 달 넘게 한 것 같습니다.
와, 한 달 넘게. 한 달 정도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 병원 생활?
빨리 학교 가고 싶어요.
<laughs> 빨리 학교 갔어. 제일 하고 싶었던 거.
축구.
아, 축구. 축구 때문에 다쳤지만 축구가 하고 싶고. 제일 답답한 게 있다면?
당장이라도 지금 엄청나게 가라고 해서 호날두 보고 싶습니다.
아, 뜻밖의.
이건 이건 이거는 편집해 주시고, 네. 이건 편집해 주세요.
삐, 삐, 삐.
이건 편집해 주세요. 이거. 아니, 호날두 당장 보고 싶은데 시국이 이러니까 지금 또 이렇게 또 호날두 또
아, 네. 아, 아, 역시, 역시.
호날두 호날두 또
우리 형 왜 그랬어?
진짜
아, 우리 찬영이가 병원에서 굉장히 노잼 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달려와가지고 보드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제 거는 이렇게 보이는데.
사 조커 끝! 뺨!
뺨!
이거 사예요.
과연?
사 사 아, 아, 아,
과연? 사라고? 아, 찬영아, 기회 한번 줄게. 기회 한번 줄게. 진짜 기회, 기회 한번 줄게.
맞아요. 사 조커 끝.
아, 진짜 기회 한번 줄게. 찬영이
아니, 사, 사 조커 맞아요.
오케이, 사. 오케이, 오케이.
사 조커.
이거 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사 아니야. <laughs> 사 아니라고. 아, 이번엔 내 꼴찌를 한번 면해봐야지. 나는 하나를 오. 육.
아, 아 방금 방금 이번 자기 너 일등 했어.
아싸, 꼴등 면했다.
안 돼. 끝나버렸네.
오십일?
왔어.
어, 일 등이다.
다시 다시 다시.
찬영이가 나 다 살렸어.
꼴찌 하세요.
우리 네 개 하나 걸고 할까? 컵라면 끓여오기.
오케이.
오케이, 컵라면 끓여오기 내기. 꼴등.
아, 감사합니다. 오.
기회 한번 줄게.
아니, 오.
진짜로?
아, 아니, 오. 알았어. 한 번도
재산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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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왜?
오. 어, 아니야?
아니죠.
어, 이런. 잠깐만.
육. 아, 왠지 반전 있을 것 같아.
만원, 만원 상이면
이찬, 이찬영 반전 있을 것 같아. 얘 연기하는 거 보니까, 얘 연기하는 거 보니까.
반전은 없었어요.
오케이. 찬영이 라면. 잘 갔다 와라. 아, 거든? 아, 이게, 아, 이런 못이 박혔는데도 불구하고 라면을, 아, 전도사님을 위해서 이렇게 라면을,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와, 우리들을 우리들을 위해서.
저 넘어지면은 그
네.
근데 그거 알지? 이거는 한 번 더 갔다 와.
제, 제 엠알을 좀 타겠습니다.
야,
엠알. 솔직히 말하면 어제 새벽에 라면 먹었어요.
네. 아.
혼자.
형이 또 라면 또 기가 막히게 잘 끓이잖아, 또 찬영. 물 조절의 신.
가, 가볼까요 이제 한번?
아.
지키기 전에.
안 돼요. 아, 정확한가요? 양치인가요?
진짜 이거를 이거를 생각하는 사람은 전 세계에 나밖에 없을 거야 진짜로.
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스키. 와, 진짜.
어떻게 이런.
설마 이거는?
아, 그건 진짜 좀 솔직히 형이에요 진짜. 콜?
뭐, 먹고 한 판 더?
먹고 편의점 털, 털기? 그럼 진 사람 말씀 말, 말씀 암송?
아, 진사람, 진사람?
말씀 암송?
말씀 암송하기?
말씀 암송? 콜? 편의점
진짜 치고 싶다 이거.
진짜. 법도 알려줘야지.
이게 위에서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불어야 돼요.
어떻게? 응. 응. 아, 불고?
음.
응.
음, 너구리 다시마가 없어요?
음, 음. 아, 너, 너구리 다시마가 없으면 이거 너구리 아니잖아?
형 버렸어요?
어?
다시마가 없는데? 아니?
새벽 두 시 반에 또
유튜브의 삶이 이런 거구나.
찬영이 하고.
그럼 진짜 빨리 식어요. 그죠? 진짜 빨리 식죠?
음, 음. 오, 다시, 다시마
음. 뭔가 표현하려니까 좀 아쉽다.
아쉽지?
응. 갑자기.
아, 응.
재활해야 되잖아요.
아,
핑계가 안 생겨요, 이제.
이제 놀 수.
일 단계.
일 단계?
불.
어, 불, 어, 불 끄고 킬 줄 알고 버튼.
이 단계 커트.
아, 아. 자, 이제 불 끄고 잘까요? 교, 교, 교잠에 이어 병잠으로. 병잠. 위닝 한 판 때리고.
뭐 태어나기 일보 직전 오긴 했지만 그래도 와준 건 와준 거니까 그냥 고맙고.
누구한테 제일 고맙?
일단 뭐 경란쌤과 최주희, 아 주희 또 혼나니까 제가 편집해줄게요.
오, 조이. 음, 네.
그리고
기억 안 나죠? <laughs> 누구 왔더라?
찬영. 호날두 최고. 호날두 화이팅! 호날두 화이팅!